제1차 세계대전이 한창인 어느 날, 대영제국은 새로운 전선을 만들고자 오스만제국의 본토에 새로운 형태의 해상침공 작전으로 연합군의 해군부대는 역사상 가장 거대한 규모의 함대가 소집되었으며 이 게임의 주인공이자 호주군의 장교 프레드릭 비숍 또한 다르다네스 해안에 상륙한 함선에서 전장을 지켜보고 있던 그때. 프레드릭 비숍? Oh god. Hey, are you Frederick Bishop? No. Nope. He's dead, sorry. <laughs> but uh, isn't this your picture? I suppose so. Jack Foster. I I'm your new charge. No you're not. You have to take this kid off. 비숍을 동경하여 나이까지 속이고 입대한 호주군의 신입 연락병 잭 포스터가 자신의 부하로 전입해 온 곳에 불만을 가진 비숍은 부대의 지휘관 화이트홀에게 항의를 했지만 그는 비숍의 항의를 그냥 무시해 버렸죠. You <목소리> know m o s o d Yes.

그리고 곧이어 오스만군의 1차 방어선이 무너지자 비숍은 총조차 제대로 잡지 못하는 포스터에게 이곳에 담아 나중에 후방 지휘부와 함께 오라 명령한 뒤 병사들과 함께 오스만군을 향해 돌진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호주군의 전설 같은 임무, 비숍의 총탄에 오스만군들은 모두 순식간에 벌집이 되어갔습니다. 곧이어 비숍은 오스만군의 해안 방어선을 돌파하고 첫 교두부를 확보한 뒤 후방 지휘부에게 신호를 보내는 그 순간 Look at that, huh? Kid, you lied your way into hell on earth! I just... You just wanted a statue of yourself in your town square! I say I'm going be... <laughs> Come on, kid, get up. Come on. Come on. I'm gonna die. No, you're not. You're straining. s s l e a e a u s Unless. Not n 포스터는 사실 몰래 비숍을 따라왔던 것이었고, 첫차만 전장의 실상에 포스터는 좌절했지만 비숍은 그런 그를 약간의 인종 차별과 함께 그의 길을 살려주며 총사용법을 알려주었죠. f o l l o w Just thumb out, butt into your shoulder. That's it. Cheek against the butt. oh that's it. Point it where you want to shoot. That's it. Okay. Put your feet apart a little bit. 그리고 though? I was beginning to think I already lost my Australians. What can I do you for? Not you, the boy. We need a runner for the front lines. Really? No. Yes. No. 화이트홀은 포스터를 최전방으로 갈 전령으로 차출했지만 아직은 많이 부족한 포스터였기에 비숍 자신이 전방에 전령을 전하겠다 자진했습니다 그렇게 암살 따위는 답답해 죽고 싶어하는 비숍은 오스만 군들이 진을 치고 있는 곳에서 과감하게 총탄들을 난사해 모든 오스만 군들을 알라신의 곁으로 보내버리며 최전방 연합군 진지로 향하기 시작했죠 곧이어 차전방 연합군 진지에 도착하는 그때 결국 차전방은 오스만군의 폭격에 의해 박살나 버렸고 비숍은 사령부에 차전방의 폭격을 전하기 위해 다시 돌아가야 했지만 역시나 수많은 오스만군들은 차전방을 박살낸 뒤 그대로 화이트홀이 있을 사령부로 돌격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비숍은 50대가 넘은 나이에 미친 듯이 비탈길을 뛰어가 오스만 군에게 공격을 받는 연합 군의 사령부를 지원하기 시작했죠. Fucking hell, you could k i l l me. But I didn't. fucking didn't. n s h o t o 그리고 다행히 비숍의 활약으로 오스만군의 공세를 막아낸 사령부는 다시 최전방을 재탈환하기 위해 전방으로 향해야 했고 그러한 사실을 후방 진지에 알리기 위해 비숍은 후방 진지로 향했습니다. Got it. Got it.

사실 후방 진지의 연합군들은 엄청난 수의 오스만군들로 인해 후퇴하기 위해 화이트월의 부대가 있는 마을과 요새에 어머 폭격을 요청하고 말도 하나 없이 도망가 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비숍은 이 작전을 계획한 영국군에게 징호를 표하며 서둘러 조만간 폭격이 시작 될 차전방 진지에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 달려가기 시작했죠. 곧이어 차전방에 도착해 화이트월에게 소식을 전하려는 그때 갑작스러운 오스만군의 공세가 시작되었고 일단 비숍과 최전방 병사들은 올려오는 오스만군들을 박살내어 버렸습니다. <놀람> 그렇게 비숍은 화이트홀에게 포격의 사실을 전했지만 이 사실을 몰랐던 화이트홀은 이미 포스터를 포함한 다수의 대원들을 포격 위치에 포함돼 오스만군의 요새로 진격시켰다 전했죠. Well, you remember being his age, Foster. Fuck! I gotta get that kid. Go. I'll pretend I didn't see you. This isn't on you. Of course it is. One more death for me to live with. Go, go! You've never much time. 곧디어 우리 친들의 비숍 할아버지는 포스터와 젊은 대원들을 구하기 위해 요새로 향했고 현재 화이트홀의 일행들이 요새로 들어서긴 했지만 요새 안에 수많은 오스만군들과 인근 마을까지 지원은 오스만군의 지원병력 때문에 모든 대원들은 포위당했었습니다. 그렇게 비숍은 오스만군들을 모조리 도륙내버리며 앞으로 나아가 대원들이 점령한 요새에 도착하는데 성공했죠. What again? You sure you didn't just want to shoot me? Come on. Let's get you out of here. This place is about to come down any moment. Uh, we can't leave. There are still hostiles coming, and we can't outrun them with our wounded. You get gone then. I'll cover your retreat. The bishop is still here. I'll make it look like I'm capturing the fort. It'll be enough distraction. Once you get past allied lines, send up a flare. Let me know you're safe. I'll make my retreat then. I'll oh, say so you're disobeying orders now. Well, oh, I assume you did to come here. Yeah. There. Yeah. You're a proper Aussie now. Gotta look the path. Right. Up and at him, lads. Let's. let's go. 그리고 우리의 갓갓갓 비숍님은 구상자들로 인해 후퇴가 어려운 포스터 일행들이 안전하게 후퇴할 수 있도록 혼자 요새를 점령하는 척 오스만 군들을 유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오스만 군들에겐 최종 보스나 마찬가지인 비숍이었기에 오스만 군들은 모두 추풍 낙엽처럼 나가 떨어져 갔고 비숍이 요새에 군기를 올리며 성벽에 오르는 그 순간 그렇게 오스만 병사로 인해 치명상을 입은 비숍이었지만 비숍의 희생으로 포스터 일행들은 모두 수송함에 오르는데 성공하며 배틀필드1 에피소드4의 스토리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